강복자 흑염소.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는 12월입니다. 한동안은 봄의 상징인 벚꽃이 활짝 피어난 곳이 있을 정도로 따뜻한 날씨가 이어졌지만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린 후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거라는 일기예보가 있습니다. 지구의 온난화 때문인지 날씨가 너무나 변화무쌍해 건강관리를 위해 특별히 더 노력해야 할 텐데요. 함께 챙겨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어 소개합니다. 날씨가 추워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30%나 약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이 체온 유지를 위해 대부분의 에너지를 소비해버려서 상대적으로 면역 기능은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백질이 부족하지 않도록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흑염소는 다른 육류에 비해 지방이 적어 양질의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서 면역력 관리에 아주 적합해요. 게다가 흑염소에는 항산화 비타민으로 알려진 비타민 E도 풍부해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노화와 암 유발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없애는 효능도 매우 뛰어나 평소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따뜻한 성질의 식품이라 여자들의 자궁을 튼튼하게 보호해 임신과 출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는 능력도 있어서 여성들의 전유물로 여기는 분들이 많지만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같은 대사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시키는 기능도 작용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유익한 음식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흑염소는 즙으로 만들어 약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장기간 드시려면 편하게 엑기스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선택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한약이 들어간 것은 조심하는 것이 좋은데요. 개인 체질에 따라 안 맞는 한약이 들어가면 오히려 부작용 때문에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약재 대신 흑염소의 품질과 함량을 주목해주세요. 강복자식품의 흑염소 추출물 고형분 27.7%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수치입니다. 재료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청정지역 중 하나인 지리산에서 풀어놓고 자유롭게 키운 흑염소를 쓰는데요. 육질은 부드럽지만 잡내가 적어서 진액용으로 쓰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에 어린 암컷 흑염소를 혼합해 만들기 때문에 퀄리티가 높습니다. 물을 타지 않아 진하기는 또 얼마나 진한지요. 100% 국내에서 재배한 토마토, 흑마늘, 파파야, 양배추, 브로콜리, 오미자를 넣고 여기에서 나오는 천연 수분으로만 엑기스를 완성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높은 온도에서는 파괴되는 영양소가 있을까봐 아주 낮은 온도로 서서히 72시간을 고아내는 황금 숙성 방식은 강복자식품의 자랑입니다. 한약과 방부제, 향료, 색소 등 몸에 해로운 성분들은 일절 넣지 않고 건강하게 만든 강복자, 흑염소 엑기스로 어린 자녀부터 연로하신 부모님까지 다 함께 드시면서 건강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내용은 건강이재산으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